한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일 위는 일반적으로 이순신 장군으로 꼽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당시 일본의 침략에 맞서 싸운 위대한 군사 지도자로 그의 용기와 지혜, 그리고 헌신적인 노력으로 많은 한국인들에게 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이 위로 많이 언급되며 한글 창제로 큰 기여를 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일 위와 이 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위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 천오백사십오 년에서 천오백구십팔은 조선시대의 명장으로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에서 천오백구십팔 년의 기간 동안 일본의 침략에 맞서 싸운 전설적인 군사 지도자입니다. 그의 주요 업적과 존경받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전의 영웅 이순신 장군은 특히 해전에서의 뛰어난 전략과 전술로 유명합니다. 그는 명량해전 천오백구십칠 년과 한산도해전 천오백구십이 년 등에서 일본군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거북선에 창한 그는 혁신적인 군사 장비인 거북선을 개발했습니다. 거북선은 철갑으로 덮인 선박으로 적의 공격에 강하고 전투에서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불굴의 정신. 전쟁 중에도 불굴의 정신과 헌신을 보였으며 자신의 병사들과 함께 마지막까지 싸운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명량해전에서 열세 척의 배로 삼백삼십 척의 적 함대를 무찌른 것은 전쟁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정신적 유산. 그의 유언과 후일담은 한국인들에게 인내와 용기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는 전쟁 중에도 민족의 자주성과 독립을 지키기 위해 싸웠고 이러한 자세는 현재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 위 세종대왕. 세종대왕 천삼백구십칠에서 천사백오십 년은 조선 제사대 왕으로 그의 통치 아래에서 많은 개혁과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주요 업적과 존경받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글 창제. 세종대왕은 한글, 즉 훈민정음을 창제하여 한국어의 표기와 사용을 표준화했습니다. 이는 한국어를 널리 보급하고 문해율을 높이며 한국 문화의 독립성을 강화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 세종대왕은 천문학, 수학, 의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학문과 기술 발전을 지원했습니다. 특히 세종대왕은 장영실과 같은 우수한 과학자를 지원하여 물시계, 자격루물시계, 해시계, 해시계 등의 발명품을 개발하게 했습니다. 정치와 사회개혁. 그는 국가의 행정체계를 정비하고 법률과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이를 통해 조선사회의 안정과 발전을 도모했으며 백성의 삶을 향상시키기 위한 여러가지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문화와 예술의 장려. 세종대왕은 문화와 예술을 장려하였으며 이로 인해 조선시대의 문화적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문헌을 편찬하고 보급하여 학문과 지식의 확산에 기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 모두 한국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각각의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들 두 인물은 한국인의 자부심과 존경을 받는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